테네리페는 스페인 에서도 특히 자연과 평온함이 어우러진 곳이라 명상을 위한 여행지로 정말 탁월한 곳입니다. 오늘은 테네리페로 명상여행을 떠나면 좋은 다섯 가지 이유를 말씀드립니다. 테네리페는 바다, 화산, 숲 등 다양한 자연환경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특히 테이데 국립공원이나 아나가 숲 같은 곳에서는 자연의 에너지와 함께 내면에 집중하기 최적의 장소입니다. 다양한 자연 속 명상은 마음의 안정과 영적인 성장을 더욱 도와줍니다. 테네리페는 일 년 내내 따뜻하고 쾌적한 날씨로 유명합니다. 날씨가 안정적이기 때문에 실외 명상, 요가, 산책 명상 등 다양한 활동을 계획하기에 매우 좋습니다. 계절과 상관없이 언제든지 여행을 떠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휴양지로 잘 알려져 있는 테네리페 섬인데요. 명상과 치유에 적합한 조용한 마을이나 자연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마스카 마을, 해변 근처의 한적한 지역 등은 외부 소음에서 벗어나 진정한 휴식을 경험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테네리페에는 요가센터, 명상 retreat, 힐링 프로그램 등이 다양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마음챙김, 자연명상 등 다양한 명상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아 스스로의 내면을 더욱 깊이 들여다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익숙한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공간에 머무르는 것만으로도 큰 전환이 일어납니다. 테네리페는 에너지 정화와 내면 집중을 도와주는 장소로 나를 돌아보고 삶의 방향성을 재정립하기에 더없이 좋은 곳입니다. 이상으로 테네리페 명상여행 떠나면 좋은 이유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유럽 스페인 테네리페의 자연으로 명상여행 떠나보는 것은 어떨까요?